꿈에 나타난 낯익은 남자.
스무세 살 때 호텔에 취직하면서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어. 그리고 그때부터 매일 밤 가위에 눌리는 게 일상이 되었지. 그런데 늘 가위에 눌릴 때면 항상 낯이 익은 똑같은 남자가 보였어. 그러다 하루는 정말 큰일 날 뻔했어. 나는 성수기가 끝난 뒤 휴가를 받아 본가에 내려갔거든. 휴가 둘째 날 밤 자려고 누웠는데 그날따라 유독 잠이 안 오는 거야. 그렇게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었는데 꿈을 하나 꿨어. 꿈속에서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었어. 항상 내가 가위에 눌릴 때마다 나타나던 그 남자와 함께. 그 남자는 내게 뭐라고 열심히 말했지만 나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지. 그러자 그 남자의 얼굴이 갑자기 상처투성이 얼굴로 변하더니 나에게 외치더라.
당장 내 방으로 돌아가서 문 꼭 잠그고 숨소리도 내지 마.
나는 너무 무서워서 헐레벌떡 집에 들어와 내 방문을 잠그고 벌벌 떨고 있었어. 그 순간 내 방문 너머로 한 여자가 흐느끼는 목소리로 말했어.
문 좀 열어줘, 부탁이야. 이 문만 열면 다 끝난단 말이야.
하지만 나는 절대 문을 열지 않고 방에 없는 척 조용히 문 앞에 있었어. 그러자 그 여자는 절규에 가까운 울음소리로 문을 열어달라며 울부짖었지. 그렇게 나는 꿈에서 깼고 놀랍게도 침대가 아닌 내 방문 앞에 앉아 있었어. 꿈에서 깼는데 그 자리가 진짜 방문 앞이라니. 나는 무서워서 동생 방으로 가서 같이 잤어. 다음 날 아침밥을 먹는데 엄마가 새벽에 도대체 어딜 나갔다 왔냐고 물으시더라. 나는 요즘 겪은 일과 어젯밤 꿈을 다 설명했어. 내 이야기를 들은 엄마는 심각한 표정으로 바로 이모에게 전화를 했고 점심시간쯤 이모는 우리 집으로 와서 이모가 자주 다니는 무당집으로 향했어. 가자마자 무당으로 보이는 여자분이 나를 보며 혀를 차면서 말했어. 어제 너 죽을 뻔했어. 그 꿈에서 내가 문을 열었으면 살아남지 못했을 거라고 하더라고. 더 놀라운 건 내게 귀신이 둘이나 붙어 있었다는 거야. 하나는 나를 지켜주려는 남자 귀신, 그리고 또 하나는 나를 해치려는 여자 악귀였대. 그런데 이모가 그 남자 귀신의 생김새를 듣더니 깜짝 놀라셨어. 둘째 삼촌 사진을 무당한테 보여줬는데 무당이 사진을 보더니 맞는 것 같다고 했어. 그제야 나는 그 남자가 왜 그렇게 낯이 익었는지 알 것 같았어. 무당집을 나오는 길 나는 정말 많이 울었어. 둘째 삼촌은 내가 열여덟 살 때 사고로 돌아가셨거든. 무당은 부적 하나를 써줬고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가위에 눌리지 않았어.